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당신은 주님의 사랑이 강물같이 흐르는 통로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행복하십니까? 이 세상에는 행복하기를 바라는 사람들로 가득하고 사람마다 행복하기 위하여 무엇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행복을 위하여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수많은 사람은 자기 행복을 위하여 무엇인가 하지만 자기 행복을 구하면 구할수록 행복은 멀어집니다. 그 이유를 아십니까? 행복은 사이에 있기 때문입니다. 행복은 당신을 위하여 수고를 아끼지 않은 사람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 있습니다. 당신이 불행하다면 당신이 무엇을 잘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관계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행복이 소유에 있다고 믿는 사람이 많은데 그래서 그들은 더 많은 소유를 위해 노력하고 헌신합니다. 더 많은 지식을 쌓으려는 사람, 학력을 더 높이려고 애를 쓰는 사람, 좋은 환경을 만들려고 힘쓰는 사람, 더 많은 재물을 얻기 위해 고생하는 사람, 더 높은 지위와 더 높은 명예를 얻으려고 발버둥치는 사람 등. 그러나 진실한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고 관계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새 계명을 삶으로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한 사랑, 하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언제나 병든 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과 죄를 지은 자들과 소외된 자들, 곧 도움을 절실히 요구하는 사람과 함께하여 치료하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그들을 사랑하고 섬겼습니다. 사랑은 신비한 것입니다. 사랑은 받을 때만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섬기고 사랑할 때도 채워집니다.
사이에 서기로 작정하세요. 지극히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앙망하세요. 하나님의 복으로 넘치기를 구하세요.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당신에게만 머물게 하지 말고 이웃과 함께 나누며 필요한 사람을 섬기세요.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이 강물같이 흐르는 행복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받고 그 사랑과 은혜로 서로 나누며 섬기라는 새 계명을 주신 예수님, 나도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받고 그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나누게 하소서. 소유를 위해 사는 자가 아니라 사랑을 받고 나눈 관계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받고 그 사랑과 은혜를 서로 나누며 섬기라는 새 계명을 주신 예수님을 믿는다. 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받고 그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나눈다. 소유를 위해 사는 자가 아니라 사랑을 받고 나눈 관계의 사람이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이여 주의 자비하심과 주여 주의 은혜로 이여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이여 주의 자비하심과 이여 주의 은혜로 이여 나는 영원히 춤추리.